학교 떠난 지 569일 만에 학교로 돌아가려는 꿈을 꿨다. 꿈이 어찌나 생생했는지 잠에서 깬 뒤에도 한참 멍하게 있었다. 그나마 개꿈이라고 웃어넘길 수 있었던 건 날 좋아하는 후배 역할로 잘생긴 남자 배우가 나왔다는 것? 뭐야, 나 돈 걱정하고 있었던 건가? 대체 왜 이런 꿈을 꿨을까? 모든 잡생각은 떨쳐버리고 하루 시작. 숙박한 호스트가 추천해준 곳에 갔다. 한 개인이 집을 짓고 가정을 꾸리고 전쟁과 다양한 사람을 겪은 오래된 집. 지자체에서 그 역사를 기록하고 관리하고 있었다. 그래, 나도 비록 한 명의 작은 사람이지만 이렇게 하루를 나만의 방식으로 살아간다면 분명 그것 또한 역사가 되겠지. 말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난 또 나만의 하루를 채워나갔다. 난 분명 놀고만 있는 것은 아니다. 성장하고 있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고 있다. 스스로 조급해하지 말자. 학교 밖 세상에서 569일째. 오늘도 잘 살았다.